2024 시즌 신한솔뱅크 KBO 리그 SSG랜더스 대 KT 위즈의 팀 간 세 번째 맞대결입니다. 1번 최지훈, 2번 지명타자 추신수입니다. 클린업 트리오 3번 최정, 4번 기예르모 에레디아, 5번 한유섬, 뒤로 6번 박성한부터 승리를 가져갈 수는 없었지만 5이닝 이상의 피칭, 일단 선발 투수의 덕목은 어느 정도 지켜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시즌 다섯 번째 등판 오원석이고 1번 천성호, 2번 멜 로하스 주니어고요. 3번 지명타자 강백호, 4번 문상철, 5번 장성우가 꾸리는 클린업 트리오, 뒤쪽 6번 황재균, 7번 조용, 빠른 공을 던지는 옆구리 투수 엄상백. 지난 경기 승리 투수에 이어서 오늘 시즌 2승 도전에 나섭니다. 어제 안타 하나 있었습니다. 끌어당겼습니다. 1, 2간 깨끗하게 빠져나갑니다. 골라냅니다. 결국 볼넷 출루. 타석의 최정 3번 타자 헛스윙 삼진. 가 좀 길어집니다. 4번 타자 에레디아 끌어당긴 타구 왼쪽에 안타. 2루 주자 그린라이트 받고 3루 지났습니다. 최지훈 전력 질주 홈에 안전하게 들어옵니다. 4번 타자다운 확실한 타점 해결 능력. 헛스윙 삼진. 볼 투 스트라이크 밀어냈습니다. 박성한 타구 왼쪽 좌익수 뒤로 잡았습니다. 3아웃 잔루 2루와 1루. 에레디아의 선제 1타점 적시타가 나왔지만 천성호인데요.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풀카운트. 6구 낮았습니다. 골라나가는 로하스. 5-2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하지만 카운트는 오원석 이지영의 카운트입니다. 1-2 밀어냈고 우중간 넓은 곳 떨어집니다. 안타. 로하스가 2루 지나서 3루에 멈춥니다. 아, 문상철 진짜 좌투수 공략 잘하네요. 빗맞았고 떠올랐습니다. 파울 지역 고명준 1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잔루 3루와 1루. 자, 낮은 공을 건드렸는데 떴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한유섬 잡았습니다. 원아웃. 조용호 특유의 타격 자세. 바깥쪽 코스 루킹 삼진. 초반 잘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스윙 삼진. 그 팀은 상승 곡선을 그릴 확률이 큽니다. 최지훈 타구는 떠올랐습니다. 오른쪽이고요. 우익수 조용호가 물러나서 워닝 트랙 앞 잡습니다. 원아웃. 2-2 몸쪽 공 걷어냈습니다. 외야의 안타. 우익수 앞에 떨어뜨리면서 오늘 볼넷 안타 100% 출루 추신수입니다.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미 정규 시즌에 만들었고 최정의 타구는 좌측입니다. 로하스 뒤로 이동해서 잡았습니다.
2루를 송구해야죠.
네, 자, 추신수 2루에 들어갑니다. 투아웃 주자 2루 에레디아 바깥쪽 코스의 스윙.
나가다 멈췄습니다만 결과 스트라이크. 2-2입니다. 에레디아 4번 타자 헛스윙! 높은 코스 결국 삼진.
공 투구가 자신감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공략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엉덩이 빠지면서 때렸고 3루간을 뽑아냅니다. 신본기 안타. 실점. 1-2 때렸고 땅볼 2루 거쳐서 1루 연결. 결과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완성. 때렸고 투수키를 넘겼습니다. 느린 땅볼 2루 잡고 바로 연결 1루에서 와, 아웃이에요. 김성현. 잘 잡아당겼습니다. 내야 건너갑니다. 한유섬 안타.
오,
오, 공 빠졌고 자, 한유섬 안전하게 2루까지 들어갑니다. 인데 지금 위기입니다. 잡아당겼고 1루 쪽 문상철 다이빙 캐치와 함께 직선타.
오, 입니다.
네, 높은 공 잘 받아 때렸고 센터 쪽 멀리 갑니다. 중견수 안치홍 잘 잡았습니다. 2루자 태그업 3루 갑니다. 공도 3루, 3루에서 승부 세이프입니다. 자, 갖다 맞췄습니다. 내야 건너갔어요. 오른쪽 안타. 한유섬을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이지영 1타점 추가 적시타.
거지 엄상백 선수의 구위는 전혀 뭐 나무랄 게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본인에게는 아쉬울 수 있지만
그렇죠. 김성현 9번 타자입니다. 자, 앞서 좋은 수비 이후에 날카로운 타구 오른쪽 안타. 자, 이지영 3루 지났습니다. 홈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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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면서 들어옵니다. 타자주자 2루까지 갑니다.
까지 다시 한번 득점권 찬스를 만들어 줍니다.
아, 2루수 쪽을 강하게 겨냥하는 타구. 한 번에 지금 홈에 도전했던 조용호 선수였고요.
말 그대로 이지영 선수의 발로 만든 또 한 점이네요.
예, 김성현이 그리고 2루까지 가 있습니다. 타수 1안타. 밀어올렸습니다. 좌중간 넓은 곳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타구는 담장까지. 2루에 있던 주자 여유있게 득점. 최지훈도 안전하게 2루에 도착했습니다. 1타점 2루타. 이번 4회 공격 석점째 랜더스.
이후에 지금 공이 살짝 몰렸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빠른 공보다는 변화구 투구를 하면서
띄워보내는데 외야에 솟구쳐 올랐습니다. 신본기 선수가 타구를 처리했습니다. 3아웃 잔루 2루. 이게 넘어가는 뭐 당참도 보여줬었고 높은 공 때렸습니다. 왼쪽에 뜬 공 에레디아가 잡습니다. 원아웃.
받아 때렸습니다. 휘어지는 타구 중견수 최지훈!
오!
잡고 나서 일단 빠지긴 했었는데
판독 결과 노캐치로 되었습니다. 느슨한 점에 있어서 타자주자는 1루에서 세이프 되었습니다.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양해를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심판진과 이숭용 감독.
오원석 선수 움직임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주자 스타트 걸렸어요. 2루 갑니다. 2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주자를 지우는 SSG. 자, 주자 없는 상황 만들어 놓고 2-1 신본기 당겼는데 직선타. 양수 코치가 뭔가 좀 숨은 미소를 띠는 듯한 모습. 천성호의 타구 유격수. 자, 한번 더듬었는데 1루에서 아웃카운트 문제 없습니다. 넘어간 시점. 결국 밀어냈습니다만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투아웃. 때렸고 내야 빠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강백호 멀티히트. 97구를 던졌고 이번 6회를 마무리 지지 못하면서 투아웃을 만든 오원석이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게 좀 이 경기를 잡고 싶다는 마음가짐.
확실하게.
올 시즌 현재까지 팀 상승세 불펜 신데렐라 역할했던 조병현 투수가 마운드를 원투 카운트 밀어 때렸습니다. 우중간 넓은 코스를 바라보는 안타. 선행주자 2루 지나서 강백호가 3루에 무사히 들어갑니다. 4번 타자 문상철 안타. 때렸고 땅볼 빠져나갑니다. 왼쪽 안타. 박수 치면서 홈을 밟는 강백호. 득점권 해결사 장성우가 드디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한 점 따라붙는 KT 스코어 4대1. 투볼 원 스트라이크 주자 2명. 높은 공 때렸어요. 황재균 타구 애매한 위치입니다. 오른쪽 2루수 1루수 1루수 고명준 선수가 잡습니다. 3아웃 찬루 2루와 1루. 최근에 거의 700일 만에 실전 마운드 1군 마운드에 복귀를 했던 박시영 선수 시즌 세 번째 등판. 몸쪽 빠지면서 스트레이트 볼넷. 차분한 대처를 한번 보여줬습니다. 3구 걷어냈고 최정 타구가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왼쪽 홈런이에요. 시리즈 첫날 선제 솔로포, 그리고 시리즈 마지막 날 도망가는 투런포. 랜더스를 넘어 리그 최고의 최정상의 타자 최정의 홈런과 함께 점수차가 벌어집니다. 점수 6대1입니다.
자, 먼저 6회에 한 점을 실점하기는 했지만 최정 선수의 이 2점짜리 홈런 팀에게 굉장히 크다고 생각이 들고,
통산 465호째. 그리고 에레디아 밀어친 타구 1루 스키 넘습니다. 오른쪽 안타.
때렸고 땅볼 2루수 전진 끌어안으면서 연결합니다. 1루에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입니다. 3번 타자 최정 통산 465호포 이 경기에 투런포로 장식을 했습니다. 2점 도망가는 SSG. 3-2 때립니다. 글러브 맞고 굴절 느려집니다. 유격수 맨손 캐치 연결 러닝스로 1루에서 세이프. 후배 조병현이 남기고 간 주자를 세광고 선배 고효준 선수가 책임지러 나왔습니다. 몸쪽 꽂힙니다. 선체로 삼진. 3볼에서 스트레이트 볼넷 주자 쌓입니다. 3구째 때렸습니다만 높게만 솟구쳐 올랐습니다. 좌익수가 밑으로 많이 내려왔습니다. 에레디아 처리합니다. 투아웃. 주자 나란히 출발. 몸쪽 깊게 들어갔고 안전하게 3루와 2루까지 진루하는 주자들입니다. 변화구 몸쪽 깊습니다. 볼넷. 공격에서 두 점을 벌어놨기 때문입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공 당겼습니다. 땅볼 2루수 깊은 코스 잡아놓고 1루 연결 1루에서 아웃입니다. 2루수 김성현의 환상적인 수비와 함께 이닝 종료. 고효준에 이어서 또 베테랑 라인이 가동되는 SSG 랜더스입니다. 이번 불펜 주자는 노경은 투수고요.
훈련량이 더 많다고 하거든요.
네네. 자, 당긴 타구는 3루 쪽입니다. 베이스 맞고 굴절되면서 내야 빠져나갔습니다. 노경은의 공들입니다. 3구 이번엔 3루 쪽 건져 올립니다. 최정 2루 연결 포스아웃. 타자 잘 처리하지 못했지만 선행주자가 지워졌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 보더라인 투구가 많았습니다.
예, 다시 스타트고요. 몸쪽 깊었습니다. 볼넷. 당긴 타구 1루수가 잡고 직접 베이스를 밟겠다고 합니다. 3아웃 잘로 1와 1루 조희연 투수가 넘겨받습니다. 시즌 5경기 나오면서 승패 세이브 홀드 아직까지는 없었고요. 5구까지 그냥 눈으로 보고 출루하는 최지훈 볼넷. 몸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으로 물러나는 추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띄웁니다. 중견수 오 뒤로 갑니다. 담장 넘겼어요. 최정의 연타석 홈런 통산 466호 그리고 시즌 8호.
이제 정말 라이언킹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승엽 두산 감독에게 한 개 차로 따라붙는 최정입니다. 점 차의 스코어, 이 차이를 문승원 선수가 그대로 마무리에 나섭니다.
적인 부분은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잘 받아 때렸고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지워버립니다. 최지훈.
자,
네, 풀카운트 몸쪽 잘 참았습니다. 3-2. 자, 참나 싶었는데 돌아갔습니다. 삼진. 3구 쏘아 올렸는데 표정이 좋진 않았습니다. 애매한 위치. 유격수 뒤로 중견수 앞으로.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이렇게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8대1. 자, 어제의 기세를 몰아서 오늘도 승리를 가져가는 SSG랜더스, 연승과 함께 이번 시리즈를 위닝 시리즈로 만들었습니다.
초반 엄상백 선수를 상대로 1회에 점수를 만들어냈던 것이 어떻게 보면 오원석 선수에게 조금 더 편안한 투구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줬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거기에 7회와 9회 최정 선수의 465호, 466호 홈런이 이승엽 감독의 이 기록에 한 발 더 다가왔습니다.